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말씀, 이 말씀을 근거로 기초로 해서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스물네 번째 질문, 그 질문은 이렇습니다. 죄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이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스물네 번째 질문, 죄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그 답을 우리가 이 읽은 본문의 말씀과 그리고 다른 참고 관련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이 스물네 번째 질문, 죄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이와 같은 물음에 대해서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은 다음과 같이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죄란 이성적인 피조물에게, 우리와 같은 이성이 있죠. 양심이 있죠. 어떤 판단하고 생각할 수 있는, 자, 그런 죄란 이성적인 피조물에게 규범으로 주어진, 그러니까 말씀에 우리들의 삶을 살아가는 그 표준, 기준으로 주어진 그 규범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어떠한 법이라도, 모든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하나님의 어떠한 법이라, 법이라도 부족하게 준행하거나 불복하는 것입니다. 라고 죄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그 스물네 번째 물음에 대해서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답을 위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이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로마서에 있는 말씀을 떠올려서 우리가 저와 여러분은, 자, 로마서에서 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자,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한 것이 있죠. 사도 바울이 어떤 것을 말씀했습니까? 바로 저와 우리 모두에게는 어떤 것이 있느냐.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말씀하기를, 자, 하나님을 알만한 지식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었어요. 하나님을 알만한 지식, 그리고 양심이 주어졌다라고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말씀해 주고 있죠. 그렇죠? 하나님을 알만한 지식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요. 그리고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무엇이 그릇되어지고 어떤 것을 행할 때 우리는 그것이 죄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것을 판단할 수 있는 그 양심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자, 다시 말해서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있죠. 그렇죠? 어떤 것을 어떻게 행하고 어떤 것이 그르고 바르고, 자, 잘못되고 한, 자, 그런 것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있고, 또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그런 이성적인 존재로 우리가 지음을 받았죠. 자, 그렇게 이성적인 존재로 지음을 받았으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인 그런 이성적인 존재로 지음을 받은 우리에게 무엇이 주어졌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죠. 자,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법은 바로 지켜져야 할 것으로, 그러니까 순종해야 할 것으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곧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서의 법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그 법으로서의 그 말씀은 우리에게 그냥 듣고 아하 그런 것이 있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으로만 그쳐지는 것이 결코 아니라 순종의 대상으로 우리에게 순종해야 될 것으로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이성적인 존재 또는 그 하나님을 알만한 지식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법이라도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그 우리에게 주어진 그 말씀은 순종의 대상으로 순종해야 될 말씀으로 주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 자, 그 말씀, 그 우리에게 주어진 어떠한 하나님의 말씀이랄까 주어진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자, 그것이 부족하게 준행되거나 자, 불복한다라고 하면 그것이 죄다라고 오늘 우리가 상고하고 있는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스물네 번째 죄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그 물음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자, 하나님의 어떤 법, 하나님의 모든 말씀의 법, 자, 그것을 부족하게 준행하는 것. 자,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어떠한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가지고 있어요. 기억하고 있어요. 자, 그것을 알고 있으면서 그것을 지금 행해야 될 그런 때에 그것을 행하지 않거나 미루거나 알고 있으면서 그것을 주, 그때 필요한 그때 깨닫는 그때 행하지 않고 나중에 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도 바로 그것을 비록 내일에 가서 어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깨닫고 한다 할지라도 그 순간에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내가 그때 깨달은 그때 그때 행하지 않는다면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그 부족하게 준행하는 그러한 경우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어떤 법이라도 부족하게 준행하거나 불복한다라고 하면 오늘 말씀에 본 것처럼 자, 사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러니까 법을 어기는 것, 불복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지키지 않는 것, 어기는 것, 자, 그리고 그것을 태만히 하는 것이거나 부족하게 행하는 것, 자, 그것이 곧 죄다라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자, 죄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상고하기 전에 바로 우리가 죄를 가져오는 그 과정이 있어요. 죄를 가져오는 것인데 그것이 곧 타락이죠. 자, 그렇게 우리가 이 죄가 무엇인가를 상고하기 전에 죄를 가져오는 그 인간의 타락을 우리가 잠깐 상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타락이, 타락이 인간을 죄와 그리고 그 죄의 비참함의 상태로 이끌기 때문이다. 타락의 과정을 거쳐서 바로 그 타락의 결과로서 죄를 만든다라는 것이죠.
자, 좀 구체적인 예를 우리가 창세기 삼 장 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자, 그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하와가 이제 선악과 나무를 따먹기 전까지 그 과정을 보게 되면, 자, 여자가 이제 선악과를 보았을 때 그녀에게 일어난 그 현상이 어땠습니까? 말씀을 인용해서 보게 되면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 열매를 따먹기 전까지 그 과정을 보게 되면 남 마음속에 생각들, 생각하는 가운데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본 자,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그 금지한 그 하나님의 그 금지한 선악과를 향해서 이 하와가 그 하나님께서 금지한 선악과 나무를 향해서 바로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먹음직도 하고 어떤 그 탐스럽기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할, 자, 그렇게 생각한 그 과정이 바로 그런 생각을 한 그 과정이 바로 하와가 타락한 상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그 불순종, 다시 말해서 그 죄죠. 그 죄는 바로 하와가 타락한 후에 이어진 결과였다라는 거예요. 타락의 그 과정을 거친 다음에 죄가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의 마음의 어떤 부패한 상태, 타락한 상태, 바로 그런 타락의 결과로서 죄를 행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와의 죄는 타락의 과정을 거쳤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하와가 가졌던 그러한 타락의 상태와 같은 그러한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마치 요셉이, 자, 요셉이 그 자신을 겁타, 그 같이 동침하자라고 하는 그런 유혹에 옷자락을 집어던지고 도망가는 것과 같이 결코 죄와 죄를 이, 만드는 그런 타락, 자, 그런 것과 결코 타협하지 않는 그런 과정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이 아침에 상고하는 죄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그 답을 다시 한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대답은 바로 이성적인 피조물에게 규범으로 주어진 그 하나님의 어떠한 법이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의 법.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는 어떠한 사람 존재로 지음받았어요? 이성적인 존재로, 자, 하나님을 할 만한 지식이 있고 양심을 가진 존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죠. 자, 그런 이성적인 피조물에게 규범으로서 삶의 표준으로서 주어진 그 하나님의 어떤 법이라도 부족하게 준행하거나 굴복하는 것이 죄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 다시 한번 야고보서 사, 아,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 말씀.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자, 여기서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않는, 않으면 알고 있으면서, 생각으로는 알고 있으면서 그것을 행위로서 옮기지 아니한다라고 하면 그것이 죄다라고 야고보 선지자가 말씀해 주고 있죠. 그러니까 어떤 것을 알고 있지만 그것을 알고 있으면서 행하지 않을 때, 그러니까 행위로서 특별히 야고보서에서 야고보는 이제 그 행위를 강조하지만, 자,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알고 있으면서 그것을 태만히 여기거나 그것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떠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의 법이라도 그것을 부족하게 준행하거나 아니면 그 어거지로 잘 그 기꺼이 기꺼이 하는 어떤 마음이 없이 어거지로 하는 자, 그런 것도 역시 포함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은 죄의 정의에 대해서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 말씀이 아주 분명하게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자, 이 말씀에 보기엔 누구든지 하나님을 알만한 지식과 양심이 있는 그런 이성적인 존재로 지음받은 그 모든 우리들은, 자, 하나님의 말씀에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 주어진 그대로 항상 행하지 아니하면 저주 아래에 있다. 그러니까 죄 아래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그것을 지켜 행하지 아니할 때 죄가 되어지는 상태가 무엇인가라는 것을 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자, 다시 한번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반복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러니까 죄가 무엇인가? 바로 법을 어기는 것, 법을 불복하는 것, 법을 지키지 않는 것, 하나님의 모든 말씀의 법. 자, 그 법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 주어진 그 법은 우리가 그것을 판단하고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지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마, 하나님 알만한 지식을 우리에게 주었고 양심, 그 양심을 주어졌는데 양심이 주어진 그런 존재로 지음을 받았는데 그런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지켜 행하지 않고 부족하게 행하는 것이 죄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스물네 번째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통해서 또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죄는 법을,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율법을 어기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앞서 인용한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알고 있으면서, 알고 있으면서 그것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그것이 죄다라고 야고보 선지자가 말씀해 주고 있죠. 그러니까 죄라고 하는 것은 마음과 관계됨과 동시에 바로 무엇과 관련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행위와 관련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생각으로 마음으로만 알고 있는 그것이, 그것이 행위로서 옮겨지지 아니할 때 그것은 곧 죄다라는 것을 이 야고보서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죄는 악한 행위만이 아니라 바로 선한 행위를 하지 않는 것이 죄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야고보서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자, 끝으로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을 알만한 지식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을 알만한 지식과 양심을 가진 존재로, 그런 이성적인 존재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그런 존재로 지었죠. 자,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었어요? 유대인에게 하나님 말씀의 법을 주었듯이, 자, 우리 모두에게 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주었죠. 그 하나님의 말씀의 법으로 무엇이 옳고 그른가를, 무엇이 악이고 무엇이 선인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않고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세상 속에서 무엇이 죄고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 수 있는 그런 능력, 그런 힘이 점점 흐리해지고 희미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깨달음 속에서 늘 깨어있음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 속에, 이 세상에 얼마나 불의하고 악함과 부패함이 많이 있습니까? 자, 그런 불의한 죄 많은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의 법으로 우리가 살도록 하기 위해서 늘 깨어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이해함을 통해서 무엇이 옳은 것인가, 무엇이 그른 것인가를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죄악된, 이 세상은 죄악된 세상이죠. 그러나 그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죄를 멀리하고 죄를 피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법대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스물네 번째 질문, 죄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으면서 태만히 하면서 부족하게 행하는 것, 그것이 죄다라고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참고 관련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 늘 우리는 로마 삼 장 이십 절을 읽었듯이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알고 있을 때 사람, 어떤 사람의 말과 행위가 그것이 나, 옳은 것인가 그릇된 것인가 악한 것인가 죄인가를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운전을 하고 우리가 어디 목적지를 가죠. 자, 운, 운전을 할 때 그 교통법이, 교통법규가 무엇인지 우리가 알고 있을 때 speed limit이 있죠. 삼십 마일 혹은 사십오 마일, 그것을 알고 있을 때 그것을 지켜 행하잖아요. 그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으로, 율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죄를 우리가 깨닫는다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늘 우리가 읽고 깨닫는 그런 깨어있는 상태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곧 순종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죄를 멀리하며 죄를 피해서 죄를 짓지 않고 삶을 살아갈 수 있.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부족한 존재인 거예요. 완전치 못하잖아요. 늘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죄에 빠지고 죄를 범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더욱 우리는 말씀에 의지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간구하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